깔끔하게 이렇게 광택까지 다 마무리가 되었었는데 흙비가 내리는 바람에 차가 다 버렸습니다. 세차비가 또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깔끔한 상태에서 저희가 사진 촬영 해둔 건 있습니다. 보충영상 보시면, 자, 블랙바디죠. 블랙바디는 광이 생명이기 때문에 때깔이 생명입니다. 어, 따라서 어, 보수 도장과 광택 등을 통해서 내외관 상품화는 현재 마무리된 상태인데, 어, 광택을 내고 그 다음날 오늘 지금 비가 옵니다. 흙비를 맞아서 차가 좀 뿌옇게 이렇게 됐어요. 자, 비가 그치는 대로 이제 따로 어, 한 번 더 세차를 해 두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차량의 주인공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사륜 아닌 이륜입니다. 이륜 구동이고요. 어, 시트 열선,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자, 내비게이션이 이제 좀 구형이긴 하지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어, 블루투스 지원하는 쌍용, 어, 순정 오디오, 자동접이 미러, 자, 브이디씨도 어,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도 추가로 어, 적용이 됐습니다. 어, 이 차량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세금, 자동차 세가 어, 경차보다 싸죠. 일 년에 육 개월 아닙니다. 일 년에 이만 팔천오백 원, 삼만 원도 채 되지 않는 자동차세. 어, 이 승용 모델 경우 배기량으로 자동차세를 부과를 하는데 현재 차량은 화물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포터와 똑같습니다. 어, 스타렉스 오밴도 마찬가지고요. 일 년에 삼만 원이 채 되지 않는 자동차세로 부담 없이 이렇게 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디젤이니까 뭐 연비, 연비는 뭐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보다는 좋지만 그래도 일반 투싼, 스포티지 이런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는 차량 크기가 있고 중량이 있기 때문에 그보다는 연비가 조금 더 떨어지긴 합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죠. 어, 이 차량의 경우는, 어, 제가 출퇴근으로 타던 이천사 년형 이십 년 정도 된 뉴 그랜저 엑스지, 어, 차량으로 대차를 하시면서 이 차를 주셨는데, 자, 그랜저 엑스지보다 연식도 좋고 차량 가격도 더 비싸죠. 근데 왜 바꾸셨냐? 자, 어머님을 모시고, 어, 가끔 이제 병원을 가신다고 합니다. 우리 이제 구독자님께서 이제 충남 어디 사시는데, 어, 차도 높고 이제 아무래도 승차감도 승용차보다는, 어, 못하죠. 화물차이기 때문에 그렇죠. 승차감으로 타는 차는 아닙니다. 어, 때문에 조금 더 말랑말랑하고 푹신한 편안한 승용차로 보시던 중에, 어, 제가 올려드린 복원 완벽하게 마친, 에, 그랜저 엑스지 차량을 보시고, 어, 그 차량으로 일단 구입을 하시면서 제가 탁송으로 받았던 차량입니다. 일단 엔진 미션은 굉장히 탱글탱글합니다. 하체 느낌도 좋고요. 몇몇 가지 손 볼 때는 있어요. 일단 alignment도 봐야 되고, 이제 브레이크 등, 뒤에 브레이크 등이 이제 한쪽이, 어, 전구가 나가 있는 상태를 확인했기 때문에 하부 점검에 가서 한번 오일 점검, 케미컬 점검하면서, 어, 같이 싹 다, 어, 정비를 해서 가지고 들어올 예정입니다. 일단 나쁘지 않으니까 뭐 차는 엔진 미션 하체가 가장 좋아야 된다라고 늘 말씀드리죠. 그 세 가지 부분은 연식 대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좋아요. 자, 그럼 깔끔해진 상태에서, 어, 전시를 해 두었었는데 비를 맞는 바람에 이렇게 뿌옇게, 어, 현재 좀 지저분하게 돼 있습니다. 하부 점검 갔다가 내일이나 모레쯤 비가 그치면 한 번 더 세차를 해서 여러분들께 탁송이나 혹은 방문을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러 올 때쯤이면 어, 아마 반짝반짝한 상태로 바뀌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자, 느낌은 뭐, 아, 십 년, 십일 년이라는 세월을, 어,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는 건, 음, 마음에 듭니다. 좋네요. 자, 하부 점검으로 갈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